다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8월 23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3장입니다. 오늘의 찬송가 383장. 찬송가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383장 1절 2절 부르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저의 주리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7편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7편. 시편 7편 1절 2절. 시편 7편 1절 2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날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7편도 다윗의 고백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죠. 하나님, 내가 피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의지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조차도 나를 외면하시면, 나를 그냥 놔두시면, 2절 보세요. 나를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내가 세상에 찢김을 당하고 흑암에게 당해서 사탄에게 당해서 어둠에 빠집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시고 정말 내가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피난처가 되어달라고 다윗의 고백이죠. 그래서 오늘은요, 내가 주께 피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내가요 주님께 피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이런 고백을 해야 되거든요. 이런 마음으로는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정말 피할 수 있는 우리 피난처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자, 오늘도 우리는 또 구원의 길을 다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사람들은 다른 건 너무 잘하는데요. 한 가지를 몰라서, 예수 그리스도 한 가지를 몰라서 죽어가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가 없어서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오늘 증인으로 쓰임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운동했던 전도자 빌립. 빌립 집사는 평신도입니다. 사도행전 21장 8절이죠. 집사하지만 전도자로 쓰임을 받았죠. 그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뭐 베드로, 또 이런 바울, 결국 이런 사람들은요, 우리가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목회자, 뭐 사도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나오는 이런 빌립이나 또 순교했던 스데반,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 이런 사람들은 평신도입니다. 뭐 중직자요, 평신도겠죠. 한 시대에 어떤 사람은 목회자로서, 선교사로서, 사모로서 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처럼 또 평신도로서 한 시대에 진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이 복음운동하는 여러분 정말 그 일을 여러분 감당해야 되겠죠. 그 여러분들이 다른 거 없습니다. 제2의 빌립입니다. 여러분 빌립 도전하세요. 도전. 하나님, 나도 한 시대의 빌립처럼 진짜로 멋있게 난 신앙생활 하고 싶어요.
이 빌립 같은 경우는 4명의 딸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딸들을 너무 예쁘게 잘 길러놓은 겁니다. 그 후대들이 아빠를 따라서 그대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했죠. 이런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이왕이면 엄마 아빠가 같이요. 이 부부가 신앙생활 정말 여러분 예쁘게 해야 돼요. 한 교회에서 여러분 같이 진짜 예쁘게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자녀 후대가 그걸 따라간단 말이에요. 믿음의 유산. 여러분 제2의 빌립 꿈을 꾸세요. 도전하세요. 자, 그렇다면 오늘 시편 7편을 가지고 여러분이 중요한 말씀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거죠. 주께 피하라. 여러분 피하는 이유가 뭐예요? 뭔가 지금 내가 어려움을 당한 겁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피난처가, 여러분의 피난처가 누굽니까? 저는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내 인생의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또 뭐 다르게 또 얘기하면 하나님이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교회. 저에게는 이것이 피난처거든요. 그래서 저는 힘들면 교회로 달려갑니다. 어려우면 교회 달려갑니다. 어제 새벽 예배 말씀처럼 다윗처럼 눈물로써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교회에 와서요 성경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거죠. 나의 피난처가 바로 하나님입니다. 또 주님의 몸된 교회, 이 교회가 나의 피난처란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피난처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로 오세요. 힘듭니까? 교회로 오세요. 어렵습니까? 교회로 오세요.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에서 눈물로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늘 앉아있는 그 자리가 있잖아요. 그 자리에 여러분 눈물로 그 자리를 적셔야 돼요. 어제 여러분 새벽 예배 말씀 받았잖아요. 다윗은 시편 6편 6절에 보니까 눈물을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자기 침대가 눈물 때문에 둥둥둥 떴대요. 그 정도 눈물 많이 흘렸대요. 여러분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시편 46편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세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찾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오늘 하루 온종일 여러분 생각을 좀 바꾸세요. 염려에 빠지지 마시고 생각도 기도잖아요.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뱉은 말대로 된단 말이에요. 생각을 좀 바꾸세요. 말하는 걸 좀 바꾸세요. 여러분 기도하세요. 하나님 정말 역사하십니다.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시편 55편 8절이죠. 내가 나의 피난처요. 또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갈 것이다. 내가 지금 상황 속에서 다른 곳으로 가지 아니하고 전화해가지고요, 다른 사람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겠다. 여러분, 부산 함께하는 교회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때로 우리 인생에 폭풍과 광풍이 막 몰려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의 피난처로 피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기 보세요. 인천 같은데 연평도 이런 데 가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져? 그런 데는 북한에서 만약에 공격이 들어오면 막 방송을 한대요. 빨리 피난처로 도피하라고. 거기에 숨어 들어가면 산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정말 우리가 숨을 수 있는 중요한 폭풍과 광풍이 불어도 피할 수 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시편 7편 1절 2절. 다윗은 진짜로 고백했잖아요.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합니다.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만약 하나님마저도 나를 버리신다면, 하나님마저도 나를 정말 외면하신다면, 그들이 나를 사자처럼, 사자들이 나를 막 뜯어먹는 것처럼 나를 그렇게 공격해 올 겁니다. 하나님 나를 외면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 정말 날 피난처로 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피난처가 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세요. 오늘 여러분 진짜 기도하세요. 오늘 말씀 잡고 기도하세요. 여러분, 그 결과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그분에게 피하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반드시 거기서 구원을 받게 돼 있습니다. 구원은 천국 가는 것만이 구원이 아닙니다. 지금 현실 문제, 그 갈등 문제, 지금 상황에서 벗어나는 거, 이거죠. 시편 17편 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 환난 중에, 그 문제 중에서 여러분을 구원하신단 말이에요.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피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을 때에 반드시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찾으세요. 그래서요. 시편 31편 19절입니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아야 돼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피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겠다. 너 행복할 거야. 시편 34편 8절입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요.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 이게 피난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어떤 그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 교회에 오면 예배가 있잖아요. 그건 하나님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위로를 하실 것입니다. 힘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힘 얻으시고, 특별히 오늘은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역자들 여름 휴가 기간이지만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차량 운행 그대로 되어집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오셔서 응답 받으시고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어야 됩니다. 힘을 얻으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그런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기도하며 응답 누릴 우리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오늘 밤에 있을 금요 기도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 우리 믿음으로 합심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부여잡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오늘 귀한 시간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새벽 제단을 또 쌓음으로 정말 우리는 하루의 첫 시간을 또 하나님께 드리며 또 중요한 시간 하나님께 드리며 정말 나아갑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우리가 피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의지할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부산 함께하는 게 우리 성도들 지키시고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 귀한 성도들이 처해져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귀한 우리 성도들의 아버지 울부짖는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소중한 날을 우리에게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 말씀 그대로 하나님 전도자 빌립입니다. 사도행전 21장 8절. 하나님 평신도였지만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던 빌립 집사, 아버지 하나님 내게 주어진 평생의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서론에 묶이지 아니하고 본론적인 삶을 살고 늘 천국을 소망하며 진짜로 아버지는 교회 운동하고 복음 운동했던 빌립 집사와 같은 우리가 정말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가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베드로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정말 어떤 목회자로서 또 길도 갈 수 있겠지만 빌립 집사처럼 스데반 집사처럼 평신도지만 한 시대의 귀하게 쓰임받았던 이러한 귀한 사역자들, 제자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는 제2의 스데반을 꿈꾸고 또 제2의 빌립을 꿈꾸며 정말 우리가 정말 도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사 이 한 시대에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육신적인 부분에 묶이거나 어떤 현실 상황에 막히지 아니하고 빌립 집사처럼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전도자의 정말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정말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에게 주어진 이 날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하게 영광 돌리며 달려갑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또 시편 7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너무나 진짜로 생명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피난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는 교회, 우리가 늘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아끼고 교회 모이기에 힘을 쓰기 원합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했듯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마저도 우리를 외면하시면, 하나님마저도 정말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그냥 놔두시면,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는 저 악한 마귀와 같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사자에게 찢기고 뜯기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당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성도들을 지키셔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이라고 하는 또 흑암의 문화 속에서 정말 아버지 이런 사자와 같은 사탄을 만나지 아니하도록 역사하시고, 하나님 그 사탄의 유혹 속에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우리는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시편 46편 1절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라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들과 환난 속에서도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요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경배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들 환난 중에 여러 가지 현실과 상황 중에 하나님 만날 큰 도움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시편 55편 또 8절 말씀 그대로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피난처로 속히 가서 정말 폭풍과 또 광풍을 피하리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태풍과 같은 광풍과 같은 그 여러 가지 바람이 불어올 때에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곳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시죠? 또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 진짜 우리 교회 앞에 우리 서기 원합니다. 예배 자리에 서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교회 모이게 힘을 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께 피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17편 7절 말씀 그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시편 31편 19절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또 시편 34편 8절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참된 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여, 진짜 우리가 늘 하나님께 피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특별히 오늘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 피난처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족들과 우리 형제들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성도들과 우리 관련되어 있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 구원하시고 하나님 살려주옵시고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소중한 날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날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바라봅니다. 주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정말 붙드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부산 함께하는 성도들을 지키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시고 오늘 특별히 금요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예배 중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바람 같은 성령으로 불같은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는 너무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